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또 평화가 이 오후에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어, 주일 오후 이 시간에는 성령의 열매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성령의 열매는 오래 참음입니다. 현대에 와서 성서를 번역하면서 어, 오래 참음을 인내로 번역하고 있지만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의미를 고려한다고 하면 어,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성령의 은사와 열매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이라면 열매는 우리의 애씀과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성서에서 오래 참음을 크게 두 가지의 영역으로 설명하는데요. 실제적인 측면과 관계적인 측면입니다. 지난 화평이라고 하는 성령의 열매를 살펴볼 때 저희가 적용했던 원리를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는 실제적인 측면으로 시험과 고난 그리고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의 오래 참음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삼 절을 함께 읽습니다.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너희가 앎이라. 오래 참음이 시험과 고난, 문제와 어려움 앞에 실제적으로 작용되고 작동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상태와 직접적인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에 대한 의뢰와 또 신뢰 정도가 어떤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당연합니다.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할 때에만 오래 참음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관계적 측면인데요. 이것은 다른 사람의 부족함이나 또 연약함이나 차이에 대한 오래 참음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사 절도 함께 읽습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믿음의 도전들에 대해서만 오래 참는 것이 아니죠. 관계적인 도전들에 대해서도 성서는 우리에게 오래 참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보다 더 참기 힘든 것이 다른 사람의 부족함, 연약함, 차이인 것 같습니다. 언제나 그것들을 향해 비방하고 비난하고 지적하고 싶은 악한 본능들이 우리의 마음 안에 스물스물 피어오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오래 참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만 요구하지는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이 오래 참음, 오래 참는 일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이 되기 때문입니다. 미가서 칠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의, 십구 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하나님의 진노는 인간의 죄악에 대한 결과입니다. 인간의 죄악에 대한 결과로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는 임합니다. 성서의 짧은 지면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읽게 되므로 하나님이 진노하시기까지 그 전까지 오래 참으신 긴 시간, 긴, 긴 시간들을 우리는 간과하곤 합니다. 비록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촉발되기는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진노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지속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진노를 오래 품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것에 대한 증거가 예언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예언자들을 소환하신 이유는 죄에 대한 정당한 심판, 마땅한 심판을 인간들 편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회개하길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예언자 미가는 오래 참음은 다른 신들 따위는 가질 수도 없는 오직 하나님만 가지고 계시는 본질이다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처럼 좋으신 분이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진노를 오래 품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이 오래 참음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더 깊이 경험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는 이 오래 참음으로 죄악된 인간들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행동을 증명하셨습니다. 이것을 가장 잘 알았던 사람이 이사야였는데요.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예수께서는 치욕적이고 비참하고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분의 오래 참음이 우리를 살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예수께서도 오래 참으셨습니다. 성령께서도 오래 참음으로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이제는 오래 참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한다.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나타나야 하는 이 오래 참음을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설명했는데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성령의 열매는 성령을 따라 살고 성령을 따라 행할 때에만 결실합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을 성서는 곧 선을 행하는 삶이라 말합니다. 과실이 단단하게 영글려면 화창한 날씨만 지속되면 되는가, 되면, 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실상은 그렇지가 않죠. 비와 바람과 궂은 날씨까지도 모두 견뎌내야만 비로소 가장 좋은 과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고난이 필요한 이유도 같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앞에 오래 참아야 하는 이유도 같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고난에 대해 그리스도인들이 오래 참는 모습이 하나님께 아름답게 보여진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나아가 이 오래 참음을 그리스도인들의 부르심과도 연관지어 설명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선을 행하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선을 행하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부르심대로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래 참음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오래 참아야 할지, 얼마나 오래 참아야 할지, 오래 참음의 모습과 방식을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그리스도께서 먼저 오래 참음의 본을 보이셨기에 그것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됩니다.
목회를 해가면서 본에 대한 고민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목회를 잘 해갈 수 있도록 본이 되고 또 길이 되어주는 선배가 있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잘한 일에 대해서는 지지해주고 잘못에 대해서는 책망해주는 그런 본으로 삼을 만한 선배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본이 되려고 애쓰고 또 노력하고 있지만 여전히 많이 부족하고 모자라, 모자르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아름답고 진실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데요. 그 삶이 말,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경험을 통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는 그리스도인들의 오래 참음의 길을 우리에게 세 가지로 제시하는데요. 먼저는 포기하지 않음입니다. 포기하지 않음은 실제적인 측면과도 연결되는데요. 성령을 따라 살고 성령을 따라 행하려다 보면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는 많은 현실적인 상황과 맞닥뜨립니다. 마음과 행동 사이에도 괴리가 생깁니다. 선을 행함에 타협하게 하고 주저하게 하며 물러서게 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도망갔던 제자들과 같이 부르심으로부터도 멀어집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과 구 절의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리스도인답게 살렸는데 여러 가지의 시험과 고난, 문제와 어려움에 부딪히고 계십니까? 믿음의 길을 계속 가야 할지 멈추어야 할지 고민이 되시나요? 낙심과 절망의 무게를 감당할 수 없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부르심을 포기하고 싶으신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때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두 번째는 보복하지 않음입니다. 이것은 관계적인 측면과 연결되어지는 것인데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도 우리가 묵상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볼까요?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악을 악으로 갚고 싶은 것이 인간들의 악한 본능입니다. 받은 만큼 받은 것 이상으로 되 돌려주고 싶은 것이 우리의 악한 마음의 민낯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악을 선으로 갚아야 합니다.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오른 뺨을 치면 왼뺨도 돌려대는 사람들이 우리여야 합니다. 속옷을 요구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기꺼이 벗어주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어야 합니다. 억지로 오리를 가자 하며 기꺼이 십리까지도 동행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어야 합니다. 다른 교우들, 다른 사람들에 대해 오래 참아 주십시오. 다른 교우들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차이에 대해서도 오래 참아 주시기 바랍니다. 비록 나에게 악하게 할지라도, 나를 악하게 대할지라도 오히려 선으로 되갚아 주십시오. 사랑으로 오래 참아 주시고 사랑으로 용납하고 용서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는 놀라지 않음인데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으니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박해는 고통스럽지만 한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내가 박해를 받고 있다 함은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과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의 신령한 뜻은 정욕과 탐심을 거스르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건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세상과 마귀가 두 손 놓고 바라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복음을 위해 박해를 받은 사람입니다. 바울은 박해 가운데서 자신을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노래했습니다.
당신을 위해 박해를 받기까지, 또 박해를 받는 삶을 마다하지 않는 자들을 위해 두 손을 놓고 바라보기만 하실 예수 그리스도는 아니시니까요. 성령을 따라 살고 성령을 따라 행하기 위해 오래 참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제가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릴 테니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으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웨슬리는 인간의 회개, 믿음, 거듭남, 거듭남 등 구원의 전 과정은 성령의 역사에 의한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진리와 성결로 이끄는 것은 성령이라고 하면서 성령의 역사를 철저히 믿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고 진리와 또 성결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성령의 역사를 확신하면서 성령을 따라 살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이 한 주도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여러분이 성령과 동행하시기를, 성령의 역사를 철저히 믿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이 되기를 빕니다. 아멘.